인천시 서구가 지난 6일 청렴도 향상 추진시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서구가 청라국제도시 커넬웨이에서 강바람 타고 카누 체험교실을 운영합니다. 서구가 독거노인 응급안전 시스템 댁내 장비에 대한 전수점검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서구가 지난 17일 무형문화재 제18호 서구 들노래와 함께하는 모내기 체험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주간의 서구 소식을 전하는 위클리 서구 이가은입니다. 서구의 다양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인천시 서구는 지난 6일 강범석 구청장 주재로 전부서 부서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청렴도 향상 추진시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보고회에서는 각 부서의 실정에 맞게 발굴한 올해 청렴도 향상 특수시책 52개를 중심으로 서구 900여 명의 공직자가 구민들과 함께 오는 12월 말까지 지속적으로 추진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또 부서별 청렴도 향상 특수시책 외에도 공직자 부조리 신고 시스템, 청렴센터, 공직자 자기관리 시스템 등의 부패방지 제도를 운영하고 전 직원 행동강령 청렴학습 실시 등 청렴문화 조성에 힘쓸 예정인데요. 공정하고 투명한 자세와 함께 계속되는 청렴도 향상으로 구민에게 더욱 신뢰받을 수 있는 행정이 이루어질 것을 기대해봅니다. 서구는 청라국제도시 커넬웨이에서 강바람 타고 카누 체험교실을 운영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인천시 서구는 아시아 경기대회 주경기장과 인접한 청라국제도시 카누 체험 행사를 운영해 레저, 문화, 관광도시로서의 이미지 향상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카누 체험교실은 학생과 주민, 관광객 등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체험 비용은 무료인데요. 참여를 원하는 사람은 현장에서 직접 시간을 지정해 참여할 수 있고 10인 이상의 경우에는 온라인으로 단체 접수를 받는다고 합니다. 강바람 타고 카누 체험교실은 도심 속의 수변 공간이 잘 갖춰진 청라국제도시 내 수로인 커넬웨이를 이용하기 때문에 접근성도 좋을 뿐만 아니라 낮은 수심으로 어린이들도 안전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체험 참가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서구청 문화관광체육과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인천시 서구는 독거노인 응급안전 시스템 댁내 장비에 대한 전수점검을 6월까지 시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점검은 최근 안전의 중요성에 대한 국민적 인식과 사회적 관심이 제고되는 상황에서 댁내 장비 등 시스템 전반을 점검함으로써 응급 상황에서의 독거노인 안전보호에 만전을 가하기 위해 이뤄집니다. 현재 서구에는 건강 상태가 취약한 만 65세 이상 독거노인 692세대에 응급안전 시스템이 설치돼 있으며 119 및 수행기관과 연계해 24시간 365일 독거노인 안전확인과 응급상황 발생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서구는 이번 점검을 통해 댁내 장비 정상작동 여부와 현장 점검을 비롯해 설치 불량 여부를 검사 조치를 취하고 더불어 취약노인 지원 시스템과의 연동 여부 등을 확인할 예정입니다. 서구는 철저한 장비 점검을 통해 이상이 있거나 시스템 상호 간 연결이 원활하지 못한 경우 즉시 보수하며 응급상황 발생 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도록 해 독거노인 안전망 확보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도심 속에서 손으로 직접 모내기를 하는 모습이 보기 힘든 요즘입니다. 서구는 우리 아이들과 청소년들이 쌀의 중요성을 느끼고 우리 문화와 예술적 가치를 체험할 수 있는 문화재와 함께하는 모내기 체험 행사를 개최하고 있는데요. 논에 모를 심기 위해 모판에서 모를 분리하는 작업을 모찌기라고 하는데요. 힘이 많이 드는 일이라 우리 조상들은 함께 노래를 부르면서 일의 즐거움과 능률을 높였습니다.
하나가 둘이로구나. 하나.
아이고, 경이하네. 자, 내가 미처 말씀.
네, 지금 들으시는 이 노래는 서구 뒷노래라고 하는 우리 노동요 중 모찌기 모내기 부분인데요. 풍년을 기원하는 의미에서 두레농악에 맞춰 부르던 우리 서구 딜노래는 2008년 인천광역시 무형문화재 제18호로 등록되기도 했습니다. 노래를 배운 뒤 본격적으로 시작된 모내기 체험. 도심 속 생활에 익숙한 어린이들에게는 맨발로 논에 들어가 직접 모를 심어보며 쌀이 생산되는 과정을 배우고 선조들의 전통 생활 방식을 이해하는 유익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모내기 체험 행사를 하셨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네. 아이들에게 이렇게 좋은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서 너무 기쁘고요. 다음 가을에 추수 행사도 같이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아, 우리 친구들은 오늘 모내기 체험 행사 처음 해본 거예요?
네.
어땠어요?
되게 재밌었고 막 느낌이 이상한 게.
이상했어요? 우리 친구.
물 많은 진흙 같았어요.
정말요? 어떡해. 지금 너무 힘들게 이렇게 모내기를 했잖아요. 우리 이제 농부님들 이렇게 힘들게 하시는데 앞으로 밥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남기지 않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모내기 행사는 400여 명이 참여할 정도로 성황리에 치러졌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는 어렵게 느껴졌던 모내기, 그리고 우리 고유의 무형문화재와 자연스럽게 친숙해질 수 있었던 소중한 시간이었는데요. 우리 아이들이 고사리 손으로 심은 모가 무럭무럭 자라 가을 수확의 계절이 되면 벼베기 체험 행사도 진행될 거라고 합니다. 부디 마음까지 풍성해지는 풍년이 되기를 기원하며 저는 다음 시간 더욱더 풍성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최근 날씨가 참 좋습니다. 따뜻한 바람을 맞으며 근처 공원에서 산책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 주에는 위클리 서구가 더욱더 밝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